여보세요? 뭐 만드세요? 뭐 만드는 거예요? 사과 주스예요? 왜? <laughs> 어? 사과 주스? 뭐예요 그거? 아우, 엄마 그거 먹으라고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먹을게요. 그거 뭐예요? 이거 갈아서 줘야죠, 여기다가. 슉슉슉슉. 갈 필요 없어요? 어머, 어머, 그렇게 먹는 거예요? 그런 거예요? 뭐 씻는 거야? 찬물로 씻네. 아, 브로콜리 감사합니다. 아이, 맛있어. 샌드위치? 감사합니다. 또 뭐 있어요? 불 켜주세요. 과일 숲인가요? 냄비에 올려줘야죠. 쿨하게 떠나시네요. 멜로디 아줌마 이거 끓여서 주세요. 이거 돌려야죠. 불 켜주세요. 불 켜주세요. 불 켜세요. 오, 아무것도 없네. 설거지 할 거예요? 아줌마, 아줌마 어디 가세요? 아, 여기에 꽂는 겁니까? 아, 거기 그렇게 먹는 거예요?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아, shake it. 오케이, 넣어주세요. 고마워요. 아, 바나나? Thank you. <gasps> 고마워요. 접시는 어떻게 뚜껑은 못 먹어요? <laughs> 뚜껑 먹으라고? 뚜껑은 못 먹어. 살구가 있네. 아, 냠냠냠냠냠냠.
셀럽의 청소기인데 완전? <laughs> 청소하세요? 와, 청소 잘하신다. 깨끗하게 해주세요. 트셔야죠. 청소기 트셔야죠. 어우, 구석구석 잘하시네. <laughs> 와, 잘한다. 구석구석 잘하시네. <laughs> 청소 잘하네. 와, 아주머니 청소 솜씨가 장난이 아닌데요. 춤도 추세요. 즐겁게 일하시네요. 오, 아주 꼼꼼하세요. 청소 재밌으세요? 참 즐겁게 청소하시네요, 아줌마. 오, 재밌으세요, 청소가? 이제 끌까요? 아니면 참 즐겁게 일하세요. 재밌으세요? 행복한 청소부네요. 오, 청소는 즐겁게 해야 돼요. 맞아요. 다 옳으신 말씀입니다. 오, 재밌으세요? 여기 먼지가 있는데 청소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, 그랬어요? 청소기가 상태가 좋습니까?
Peekaboo! <laughs> Hello, baby. Again, again. Let's keep playing.